아까도 말씀드려서 위에 가서 저희 공사 또 직원 대표분하고 남처에게서 얘기를 또 하시는 가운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저희 실장님, 그 홍보실장님하고 몇 분 이렇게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서 확답을 들은 다음에 시장님께서 내려오신다고 하셨으니까 여기에 계십사 하고 말씀을 전달해드렸잖아요.
아니,
예?
아니 그래서 아니 그 이야기는 여기 우리 국장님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그 무슨 말씀이신지 아는데 가서 서로 인사만 하고 2분만
들었는데
예.
있다가 내려오겠다.
예, 아예 안 됩니다.
아니 뭐 안 들리면
아, 그러면은 그 확답이 안 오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 맘대로
여기 집회로 온 게 아니에요.
저희가 집회한다면
액션을 해도 되는 건가요?
그 마음대로 하시는 표현에 대해서는 제가
신고를 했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답을 드릴 수가 없고요.
아니 야 집회 왜 집회를 안 한다니까 우리는요?
네?
집회하는 게 아니고.
집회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제가 충분히 전달해 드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바빠요. 집회.
이게 안 되면 집회가 돼요, 밖에서.
예, 그러니까
알겠어요.
예, 예.
이게 안 되면 밖에서 집회가
자,
면담을 정하게 신청을 하신 것도 아니고 지금 오셔가지고서 지금 그 저희
된다니까.
아니 면담
아, 잠깐만요.
공사 직원을 만나신다고 하시는
신청을 뭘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저희가
건데, 예, 네.
여기 직원 만나는 게 아니고 면담을 온
방문객을 해야 되나요?
잠깐 보고 오겠다는 거예요.
건데 여기 가는 거 신고가
방문객을 대상으로?
예, 제가
필요 있겠습니까?
네?
저는
아니, 잠깐만요. 그럼 방문객이 방문객을 대상으로 해서 방문 신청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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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문 신청을 하셔고 돼야 되는데, 네, 네, 근데 저희 공사, 네, 근데 잘 아시겠지만 그 공사에도 다 보면은 규정상 보안 목적상 또 출입 규정이 있는 것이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저희는 거기에 방문한 사람을 다시 방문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방문한 사람을 방문하겠다는데 또 방문 신청을 해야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정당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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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안 규정상 출입 규제가 있을 때, 그렇지만 저희가 보안에 해를 되는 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분명히 보완을 해드신다고 말씀은 드리지는 않았는데 제가 아까 그 출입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보안 규정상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리고,
저 올라가서 제 상관한테 얘기를 드렸더니 그런 얘기를 저한테 전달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 비상계시 직원입니다. 용역사 직원도 아니고 비상계시 직원인데요.
아 그럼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얘기를 드려서 아까
진짜 아니요.
그러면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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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쎄, 그럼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해를 시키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제 멀리서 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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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 시장님 이제 그 나름대로 우리 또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인사만 드리고 그냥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아, 걱정이 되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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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뜻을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근데 예, 거기 올라가서 무슨 어떤
그러면
예.
물리적인 거
죄송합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
예,
잠깐만,
전해주세요.
제가 가서 계시면, 정보관님, 정보관님, 여기
저기 예. 저기 아까 말씀드린
같이 올라갔다 내려오자.
아니, 제가
대로 거기까지만 처음에 들어올
예,
아까 그 여기 계신 정보관님 계시니까요.
때
예.
어디 계세요?
그분하고 같이 올라가서 제가 그 말씀을 전달해 드릴
그래요.
정부관 입회하에 같이 참여할게 그러면 입회하에.
테니까 잠깐 기다려 가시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잠깐 계시라고. 제가 그 뜻이 정확한지 안 한지, 제가 잘못을 전달해 드린 건지, 제가 여기 정보가 있으니까요.
예.
오시고 나서 얘기를 드려다 드릴게요. 이게 잠깐 계십시오. 계셔.
그분 오시라고 그래요.
아니, 갑니다만.
네, 그러니까 얼굴만 뵈고.
예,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려서 위에 가서 저희 공사 또 직원 대표분하고 남처에게서 얘기를 또 하시는 가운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저희 실장님, 그 홍보실장님하고 몇 분 이렇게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서 확답을 들은 다음에 시장님께서 내려오신다고 하셨으니까 여기에 계십사 하고 말씀을 전달해드렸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아니,
네?
아니 그래서 아니 그 이야기는 여기 우리 국장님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그 무슨 말씀이신지 아는데 가서 서로 인사만 하고 2분만
들었는데
예.
있다가 내려오겠어요.
예, 아예 안 됩니다.
아니 뭐 안 들리는
아, 그러면은 그 확답이 안 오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 마음대로
여기 집회로 온 게 아니에요.
저희가 집회한다면
액션을 해도 되는 건가요?
또 마음대로 하시는 표현에 대해서는
신고를 했죠.
자,
제가 어떻게 답을 드릴 수가 없고요.
아니, 야, 집회 왜 집회를 안 한다니까 우리는요?
네?
집회하는 게 아니고
집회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제가 충분히 전달해 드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바빠요. 집회.
이게 안 되면 집회가 돼요, 밖에서.
예, 그러니까
알겠어요.
예, 예.
이게 안 되면 밖에서 집회가
자,
면담을 정확하게 신청을 하신 것도 아니고 지금 오셔가지고서 지금 그 저희
된다니까.
아니 면담
아, 잠깐만요.
공사 직원을 만나신다고 하시는
신청을 뭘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저희가
건데, 예, 네.
여기 아니 여기 직원 만나는 게 아니고 면담하러
방문객을 해야 되나요?
잠깐 보고
그러는데
방문객이 방문객을
오겠다는 거예요.
여기 신고가
예,
대상으로?
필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네? 아니, 잠깐만요. 그럼 방문객이 방문객을 대상으로 해서 방문 신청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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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문 신청을 하셔고 돼야 되는데, 네, 네, 근데 저희 공사, 네, 근데 잘 아시겠지만 그 공사에도 다 보면은 규정상 보안 목적상 또 출입 규정이 있는 것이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저희는 거기에 방문한 사람을 다시 방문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방문한 사람을 방문하겠다는데 또 방문 신청을 해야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정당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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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안 규정상 출입 규제가 있을 때, 그렇지만 저희가 보안에 해를 되는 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분명히 보완을 해드신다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는데 제가 아까 그 출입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제가 저 올라가서 제 상관한테 얘기를 드렸더니 그런 얘기를 저한테 전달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보안 규정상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리고,
저 비상계시 직원입니다. 용역사 직원도 아니고 비상계시 직원인데요.
아 그럼 진짜 아니야.
그런 부분을 얘기를 드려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러면,
알세. 그럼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해를 시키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제 멀리서 왔잖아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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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시장님 이제 그 나름대로 또 예, 그러니까 우리 저는 우리는 인사만 하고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아, 걱정이 되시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 뜻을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근데 예, 거기 올라가서 무슨 어떤
그러면 죄송합니다만 다시
예.
물리적인 뭐
한번 말씀 전해주세요.
예, 제가 가서 계시면, 정보관님, 정보관님, 여기 정보관님.
저기 예. 저기 아까
같이 올라갔다 내려오자.
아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거기까지만 처음에 들어올
예,
아까 그 여기 계신 정보관님 계시니까요.
때
예.
어디 계세요?
그분하고 같이 올라가서 제가 그 말씀을 전달해 드릴
그래요.
정부관 입회하에 같이 참여할게 그러면 입회하에 예.
테니까 잠깐 그 자리에 가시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잠깐 계시라고. 제가 그 뜻이 정확한지 안 한지, 제가 잘못을 전달해 드린 건지, 제가 여기 정보가 있으니까요. 오시고 얘기를 드려다 드릴게요. 예, 잠깐 계십시오.
아니 그게
그분 오시라고 그래요.
아, 이게 차 한잔,
뭐
아니, 오시라고요.
여기 저 정보관님 계시잖아요.
그렇게 큰일이라고 그렇게 뭘, 예?
이게요, 그 사소한 것 때문에 스케일이
좀.
예.
더 커지니까 제가 말씀.
예.